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어 박샘입니다. 자, 오늘은요, 한국어 문법 중에서 비슷한 문법끼리 함께 볼 수 있는 유사 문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사 문법이라는 것은요, 비슷한 문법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자, 비슷한 종류의 문법을 두 개를 비교하면서 공부를 한다면 문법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요, 우리 친구들 아주 잘하는 아서, 어서 문법과 으니까 문법을 비교하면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법 공부에 앞서 문장의 종류를 복습하겠습니다. 자, 문장의 종류에는 평서문, 의문문, 명령문, 청유문, 감탄문 이렇게 문장의 종류가 다섯 개가 있습니다. 먼저 평서문은 풀이하는 문장이라고 해요. 그래서 끝나는 문장으로 다나 요로 끝나는 문장을 평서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문장이죠. 나는 집에 가요. 나는 밥을 먹는다. 먹어요. 이 형태로 쓰는 것을 평서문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 의문문. 묻는 문장, 물어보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꼭 이렇게 물음표가 되어 있는 문장을 뭐라고 한다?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명령문은 시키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으세요 표현을 쓰는데요. 일하세요, 앉으세요. 자, 세요가 높임말도 있지만 이렇게 명령의 뜻으로 있습니다. 다음 청유문, 부탁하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읍시다의 형태를 쓰는데요. 자, 한번 느낌을 볼게요. 명령문, 일하세요. 일하세요. 일합시다. 똑같지 않아요. 하세요는 명령문이고요. 합시다는 청유문, 부탁하는 문장이라 전혀 다르다. 자, 다섯 번째로 감탄문이 있는데요. 느낌이나 감탄을 나타내는 문장. 즉, 이렇게 이거를 느낌표라고 합니다.
느낌을 나타내는 문장, 느낌표가 있으면 감탄문이다. 멋지다나 멋지구나의 형태로 자, 이런 문장을 감탄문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요. 감탄문은 이야기 글에서 좀 많이 나오는 거고요. 문법에서는 감탄문이 필요 없고요. 자, 네 가지 평서문, 의문문, 명령문, 청유문이 자주 나오니까 네 가지 반드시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뒤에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사문법 중에요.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요? 자, 문법 공부는요. 비슷한 문법을 비교하면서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 어서와 으니까 어떻게 달라요? 자, 우리 친구들 대답할 수 있나요? 이렇게 학생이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글쎄요. 어, 알긴 아는데 어떻게 대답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대답하겠죠. 자, 그런데요. 문법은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자, 문법은 쉽고 간단하게 가르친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도 마찬가지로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 쉽고 간단하게 받아들일 수 있으면 돼요. 어떻게? 자, 비슷한 문법끼리 어떻게 할까요? 비교를 하는데 어떻게 비교해요? 공통점과 차이점을 나눠서 보면 한눈에 쉽게 알아볼 수 있어요. 아서, 어서와 으니까는 이유를 나타낸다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이건 쉽죠. 자, 그럼 다른 점이 뭘까요? 자, 아, 어서는 주어가 같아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앞문장과 뒷문장의 주어가 같아야 돼요. 또한 과거를 사용할 수 없다. 우리 이거 자주 틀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평서문만 사용할 수 있다가 아, 어서인 반면에 자, 으니까의 경우는요. 자, 앞과 뒤 문장의 주어가 같지 않아도 돼요. 그 다음 과거도 사용할 수 있고요. 평서문도 쓸 수 있지만 명령문, 청유문, 의문문 여러 종류의 문장을 모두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아, 어서와 으니까를 구별하려면 뒷문장을 보고 자, 정답을 찾으면 아주 쉽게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예를 볼게요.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갔어요. 평서문이라고 했어요. 왜 평서문일까요? 자, 먼저 볼게요. 앞에 배가 아픈 사람도 이 문장에는 나.
병원에 가는 사람도 나. 앞문장과 뒷문장에 이렇게 주어가 같다. 자, 맞죠? 그리고 뒤에 문장 평서문이다. 자, 맞고요. 두 번째, 배가 아프니까 병원에 가세요. 명령문이에요. 자, 명령문이에요. 니까 명령문 또 하나. 배 아픈 사람은 나고요. 병원에 가라고 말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앞뒤에 주어가 같지 않아도 된다. 명령문이다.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지금 자, 사용할 수 있다. 자, 한눈에 쉽게 알아볼 수 있지요? 자, 그럼 문장을, 자, 문장의 문제를 풀어보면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유사 문법 문제 중에서 틀린 문장 찾기입니다. 어느 것이 맞을까요? 자, 맞는 문장. 시험이 땡땡땡 열심히 공부하세요. 자, 뒷문장이 어떤 문장이죠? 명령문이죠. 자, 명령문이면 아, 어서, 니까 어느 거 들어간지 알죠? 그렇죠. 있으니까. 이 번. 열심히 공부합시다. 합시다. 청유문의 문장이니까 당연히 있으니까가 들어가고요. 자, 공부할까요? 의문문입니다. 당연히 뭐가 들어갈까요? 있으니까. 자, 그런데 아무도 없었어요. 이거 평서문이에요. 자, 그럼 잘 봐야 되겠죠. 평서문 두 개 다 평서문입니다. 수업이 끝나고 집에 가다 아무도 없다. 수업이 끝나고 집에 가다 나. 아무도 없다 나 아닌 다른 거. 자, 그래서 뭐가 돼요? 주어가 같지 않다. 그래서 가니까의 형태. 평서문이지만 앞뒤 문장이 주어가 같지 않습니다. 자, 다음 뒷문장 볼게요. 빌리려고 합니다. 자, 평서문의 문장이에요. 그러면 아, 어선지 니깐지 구별해야 되겠죠. 책이 필요한 책이 있어서 도서관에 책을 빌리다. 도서관에 가는 사람도 나고 책을 빌리는 사람도 나예요. 그래서 주어가 같다. 그러면 뭐가 들어간다? 가서의 형태가 된다. 자, 조금 이해가 됐나요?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왜 틀렸을까요? 한번 이유를 한번 찾아볼게요. 일 번 한국에 왔어서 한국어를 배워요. 아서어서는 과거를 쓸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바뀌어야 될까요? 와서. 어제 피곤했어서 일찍 잤다. 아서서는 과거 쓸 수 없어요. 그래서 피곤해서. 삼 번 집에 갔어서 쉬웠어요. 갔어서 과거 쓸 수 없다고 했어요. 가서. 열심히 공부하니까 시험을 잘 볼 거예요. 자, 볼까요? 자, 평서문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고민해 볼 건데요. 평서문은 맞아요. 자, 그럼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은 나. 시험을 잘 볼 거예요 라고 말해준 사람은 다른 사람. 그런데 하니까는, 어? 니까는 맞는데 뭐가 이상할까요? 그렇죠. 공부를 했다. 니까는 과거를 쓸 수 있다 라고 했죠. 그래서 했으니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시 오 번. 나는 집에 왔으니까 괜찮아요. 자, 괜찮다. 이거 평서문이죠. 집에 오다 괜찮다. 집에 왔으니까 괜찮다. 괜찮다고 말하는 거죠. 네, 맞는 문장입니다. 자, 이처럼 자, 비슷한 문법을 두 개 가지고 공통점과 차이점을 보고 어떻게 해요? 구별할 수 있으면 문법 공부가 훨씬 더 쉽게 느껴지고요. 또 실수를 하거나 틀리지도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유사문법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좀 더 쉽고 또 자주 쓰는 문법, 그러나 자주 틀리는 문법을 가지고 와서 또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